예, 안녕하십니까. 배성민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규범윤리에 대한 이야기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규범윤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했었고, 오늘 조금만 마저 한번 해보죠. 예, 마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이제 우리 주제로, 우리 강의 계획서에 있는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학기가 이제 시작됐죠. 네, 제가 지금 녹음하는 게 이제 화요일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적응이 이제 됐을 것 같습니다. 한 학기 동안 이제 온라인 강의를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하는, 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알 거고, 무엇보다 이제 시간 관리를 좀 잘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이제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과제 같은 게 많이 나가는데, 저도 이제 과제를 <laughs> 조금 이제 수업 내용과 좀 다른 얘기가 나오는데, 말이 나왔으니까, 예, 조금 하고 하죠. 이제 전공하고 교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전공은 아마 여러분들이 과제가 좀 많이 나갈 것 같고, 근데 교양은 이제 과제를 꼭 많이 하기보다는 좀 적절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적절히 하면 될 것 같고, 그 대신에 이제 제가 그 구글 클래스룸에 꼭 그 불빛이 비치는 곳에 글자. 제가 이제 구글 클래스룸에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마감 시간에 맞춰서 이제 좀 이제 풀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서 이제 바로 올리면 되죠. 구글이 여러분들도 이제 써보면 알겠지만은 따로 이제 다운을 받아서 작성하고 또 다시 업로드하고 이런 게 필요 없죠. 예, 필요 없어요. 혹시 잘 안 써본 그 학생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그 파일을 이제 열어서 거기서 바로 작성해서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예.
다시 뭐 프로그램을 뭐 한글 프로그램을 다시 열고 뭐 그렇게 할 이제 필요가 없어요. 예, 필요가 없고, 뭐 이제 뭐예요? 만약에 이제 그 제가 올린 파일에 그대로 여러분들이 그 작성을 못해도 그 밑에 보시면은 그냥 이제 뭐 doc 이래 가지고 이거를 열면은 그냥 새 문서가 열려요. 새 문서에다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제출하기 버튼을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이게 이제 뭐 제가 요걸 또 사용해 보려고 하는 게, 근데 여러분들 또 이제 아니 뭐 제가 뭐 구글을 선전하는 건 아닌데 워낙 이제 아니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이 툴을 지금 여러분들 왜 클래스룸이나 이런 툴을 그 문서 기능, 특히 문서하고 드라이브 기능, 메일 기능 이런 게 이제 통합이 돼 있거든요. 요런 거를 구글이 기본적으로 기업에다 팔아요. 예. 왜냐하면 이제 요거를 쓰면은 굳이 사무실에서 같이 근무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반드시 만나야 되는 그런 거 빼고는 다 그냥 온라인에서 모든 그 회사 업무가 다 가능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걸 쓰는 것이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수업에 도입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요걸 쓰는 이유도 뭐 여러분들도 써본 학생들은 그거 알겠지만은 그 다른 프로그램을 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뭡니까? 뭐 한글을 연다든지 뭐 워드를 연다든지 프레젠테이션 뭐 PPT를 연다든지 그래 따로 다른 프로그램을 불러서 열 필요가 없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여러분들이 크롬만 열어서 웹에 접속해서 그냥 바로 바로 작성하고 바로 제출하고 다시 바로 확인하고 이게 모든 게 여기서 그냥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이 이제 필요가 없다는 부분도 굉장히 큰 강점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그냥 크롬만 열어서 바로 문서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은 휴대폰과 노트북 둘 다 다 가능하죠. 예, 그래서 요거는 한 학기 동안 이제 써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러분들끼리 이거를 쓰셔도 되고, 나중에 <laughs> 여러분들이 뭐 사업을 할 때도 이걸 쓰셔도 되고, 예, 그래서 이제 한번 써보는 겁니다. 예, 자, 뭐, 예, 잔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laughs> 좀 잔소리 그만하고, 그 윤리 도덕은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이게 좋다는 거 하고 라이트, 요거는 제가 이제 구분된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윤리 도덕이라는 말을 뭐 같은 의미로 그냥 많이 섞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뭐 윤리학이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이야기하는데, 요거는 이제 굳이 구분을 하려면은 여러분들 요렇게 good과 라이트로 구분을 하시면 돼요. 예. 요 구분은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야기 드렸고, 그래서 요렇게 또 구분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라이트, 여러분들 라이트라는 것은 남을 대우하는 문제고요. Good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내가 잘 사는 거. 여러분들 왜 웰빙, 웰빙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웰빙. 웰니스 뭐 이런 얘기. <laughs> 웰니스는 또. 아니, 물론 이런 영어는 있어요. 영어는 있는데 번역이 잘 안 돼. 웰빙. 그러니까 여러분들 웰니스, 웰빙은 다 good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잘 사냐, 내가 어떻게 훌륭한 삶을 사냐, 잘 사냐. 그 잘 사는 게 이제 만약에 행복한 거라면 어떻게 행복하게 사는가. 그거죠, 그거. 예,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고, 여러분들 라이트라는 것은 남을 어떻게 대우하느냐의 문제예요. 이거는 잘 사는 거하고 조금 달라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약속을 했으면은 요 약속은 그냥 지켜야 되는 거죠. 그냥 8시에 만나기로 했으면은 8시에 그냥 나가야 되는 거지. 예, 어떻게 구별돼 조금 감이 오죠. 예, 요거는 내가 잘 사는 거하고는 조금 구별돼요. 요거는 남을 어떻게 대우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예. 예를 들면 내가 잘 사는 거하고 관계없이 예를 들면 해악을, 아, 보여요? 예. 뭐 이제 요런 게 좀 도덕의 영역에 속하는 거죠. 남을 어떻게 대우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대하는 기본적인 뭐 규칙 혹은 원리 중에 아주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해악을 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해악을 가하지 않는다. 예.
이거는 내가 잘 사는 거하고 조금 구별돼요. 예. 내가 잘 살든 못 살든 뭐예요? 타인에게 우리가 해악을 가하면 안 되겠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도덕, 라이트, 남을 어떻게 대우하느냐의 문제인 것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good, 좋다는 것은 내가 잘 사는 것. 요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 구분을 좀 알아두세요. 요 구분을 알아두시고, 우리가 과학기술과 윤리에서 이야기하는 뭐 도덕이나 윤리는 주로 요것을 다루죠. 요것을. 주로 요것을 다룹니다. 예. 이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없다는 얘기는 아닌데 주로 요것을 다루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덕이다, 무엇을 해야 된다, 무엇을 해야 되는가, 혹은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라고 물었을 때는 주로 이것을 지금 묻고 있는 것이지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시면은 쉽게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예, 쉽게 구분을. 그래서 철학에서는 요렇게도 구분을 하는데 그냥 이거를 엉쳐서 그냥 같은 의미로 쓰기도 해요. 예, 쓰기도 하는데 조금 엄밀하게 구분하자면 요렇게 good과 라이트로 구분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과학기술 윤리에서 다루는 건 주로 요 부분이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자, 요, 뭐 행동이다. 요것이 뭐 예를 들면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조금 시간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할게요. 예. 그게 좋을 것 같네요. 예.